안녕하세요. 둔내역공인중개사 한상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펜, 어, 캠핑하기 참 좋은 어, 뇌운계곡에 나와 있습니다. 평창의 뇌운계곡인데요. 이 맑은 물을 자랑하는 청정지역의 음, 뇌운계곡입니다. 물 너무 맑죠. 이렇게 보시면 어, 어, 계곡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부지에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토지는 저기 승합차와 승용차가 바로 있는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음, 토지입니다. 저 승합차와 승용차가 있는 저 도로는 어, 부지는 어, 군유지예요. 거기에 한 이백 평 정도 군유지 점용받아서 앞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저 차 뒤쪽에 대지 구백구십이 제곱미터, 바로 옆에 전 천오백십삼 제곱미터, 총, 어, 칠백오십팔 평의 토지입니다. 군유지 점용받을 수 있는 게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러면 구백오십 평 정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펜션 부지로는 제가 충분히 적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 산이 나지막해 있고요. 이렇게, 그리고 부지가 바로 이 부지인데, 어, 잡목들만 제거하면 바로 건축 가능하고 토목공사 별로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도로 부지도 이렇게 도로 들어가는 도로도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대지가 또 삼백 평이 돼 있다, 돼 있는 것도 참 좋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음, 펜션을 지어서 운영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매매 가격은 삼억입니다.